AMD 원래 처음에 사시려고 하셨던 게 7500하고 7800하고 지금 고민을 하셨었는데 다음 세대 나오는 게 곧 나온다고 해서 그것도 같이 고민을 했다.
네.
그 친구가 너무 비싸게 나올 것 같아서 지금 이걸 사야 할지 걔를 사야 할지 잘 모르겠다. 방법이 진짜 정확하게 잘 알고 오셨는데 제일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는 그거인 것 같아요. 그 친구가 나오잖아요. 이 친구로 갈지 그 친구로 갈지 나오고 나서 비교를 해보고 가시는 게 맞는 거예요. 8월 달에 제품이 나온다라고 알고 계시잖아요. 1800X3D가 나올 텐데 8월 달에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몇 개월간의 이 시기를 거쳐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염두에 두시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라인을 잡으면 X3D 모델을 결국엔 내가 나중에 살 거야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7800 쪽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쓰시려고 하시는 모델의 모니터는 어떤 거예요? QHD에 165Hz짜리. 일단 CPU가 둘의 성능 차이는 대략 알고 계세요? 옆 동네 대기업 아저씨가 뽑아놓은 건데 지금 7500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픽카드의 활용성으로 봤을 땐 이렇게 나와요. 7500F는 요 정도, 20% 조금 안 되게 성능 차이가 있고요. 이 정도면 이제 그래픽카드 한 단계에서 한 단계 반 정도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그래픽카드를 업그레이드를 한번 할 생각이야 라고 머리에 두시고 있다면 위쪽으로 그냥 아예 가서 투자를 해 놓으시는 것도 나쁘진 않고, 아예 내가 나중에 CPU를 변경할 거야 그러면 그래픽카드를 조금 높게 잡아서 그쪽으로 잡아놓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하고 온 건 7500F로 가면 4080 슈퍼로 맞춘 다음에 4070 Ti보다 슈퍼 Ti보다 얘가 프레임이 더 잘 나오니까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냥 한번 뽑아볼까요? 일단 7800X3D 쪽을 먼저 한번 뽑아볼게요. 공랭 쿨러를 조금 많이 쓰시는 편이에요. 쿨러 같은 경우에 CPU 쿨러에서는 제일 컨셉이 좋은 게 뭐냐면 케이스에 있는 쿨러들하고 이 안에 있는 CPU 쿨러하고 생김새가 얼마나 어우러지느냐. LED가 있는 거 같은 경우에는 RC1800, LED가 없는 거 같은 경우에는 Z06D. 소음이라든지 이런 걸로 봤을 땐 이 친구가 조금 더 유리하긴 하더라. 숨소리 정도의 느낌? 혹시 LED가 있는 버전을 생각하셨어요? 없는 버전을 생각했어요?
있는 걸로 생각하고 있어요. 네.
혹시 케이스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케이스 좀 이쁜 걸로 몬텍 킹이었나?
화이트, 블랙 어떤 거를 생각하셨어요?
화이트 생각하고 다른 걸 몰라가지고.
이 친구를 할까요? 요런 어항 느낌으로 일단 조금 봤다 그러면 요즘에는 이 친구가 거의 기본 형태거든요. 안텍에서 나온 C8이라는 케이스예요. 어항 쪽에서 원래 모델이었던 애가 511D라는 애예요.
리알리는 너무 비싼 것 같고 같이 다 나쁘지 않은.
좋아요. 둘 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아, 포트가 위에 달려 나왔어요.
포트가 위에 있어요. 아, 포트가 밑에 쪽에.
저 위에 있으면 불편할 것 같아서.
그쵸. 뭐 꼽을 때나 킬 때나 할 때마다 다 서야 되니까. 어때요? 그럼 이 친구로 선정을 할까요, 그냥? 원하시는 걸 그냥 제대로 꼭꼭 집어주시는 게 난 사실 제일 좋거든요.
혹시 수냉도 생각을 해보셨나요?
네. 발키리 같은 그런 제품.
수냉 쿨러의 쿨러를 케이스 안에 쿨러로 다 같이 맞추는 게 거의 기본이에요. 요걸 선정하시게 되면 그렇게 들어가지시는 게 기본 형태일 거예요. 근데 쿨러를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어떻게 된다?
싸진다. 네.
비싸진다. 그러면 보드는 화이트 느낌이니까 그냥 화이트로 넣을게요. 보드가 큰 게 좋아요? 작아도 상관없어요? 한 5만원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컴퓨터 안에 딱 봤을 때 보드가 꽉 차 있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큰 걸 가셔야 돼요. 작은 걸로 할까요?
모르겠어요.
성능은 차이 없어요. 일단 싼 걸로 넣어놓을까요?
네.
생각하신 메모리 따로 있어요? 튜닝 램 쓸 거예요? 아니면 기본 램 쓰실 거예요? 순정 램하고 튜닝 램하고 가격 갭차는 요 정도는 한 4만원 정도?
튜닝된 걸로.
LED 있는 거?
네.
그래픽 80 슈퍼 화이트만 뽑아드려봐요. 제일 싼 거는 컬러풀 울트라 모델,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 EM텍 슈퍼 미라클, 여기까지는 LED가 없는 애들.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팬에도 LED가 나오고요.
네.
예, 그리고 이쪽 애들은 이제 측면이나 이런데 조그만하게만 나와요, LED가.
신경 쓰진 않고 있어요.
그냥 그러면 제일 저렴한 거 넣을까요? SSD는 네, 1테라, 2테라.
1테라.
그리고 저희가 많이 추천드리는 건 PM9A1 1테라. 다 불량은 없고, 그리고 이 친구는 AS 기간이 조금 짧아요. 예, 거의 2년까지는 AS가 되실 거고, P41 같은 경우엔 P31이랑 속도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위에가 P41, 예, 요게 P31, 그리고 PM9A1.
네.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원래 SSD를 제일 많이 오랜 기간 동안 판매를 했었던 게 삼성전자예요. 이건 전 세계적인 거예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삼성전자를 제일 좋아하기도 하고, 그러면 우리는 뭘 선택을 해야 된다? 불량도 없고 속도 체감도 잘 안 되면 저렴한 걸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해요, 저는.
저렴.
그럼 요걸로 할까요?
네.
좋습니다. 하드는 필요하신가요? 괜찮아요? 그리고 파워 850은 가셔야 돼요. 선택이 아니고 필수예요, 이거.
1000까지는 안 가도 되죠.
뭐 추후에 업그레이드나 이런 것까지 생각하신다면, 그래서 마니꺼 기준을 일단 먼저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둘의 가격 차이는 한 5만원 조금 안 되게 나네요. 근데 지금 보드 올리고 이거 올리고 올리고 싶은 거 다 올렸잖아요.
네.
하나 정도는 밑에 거 잡는 것도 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해서 이제 가격대를 한번 선정을 해보면 총 가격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생각하셨던 예산이 따로 있으세요?
330.
330이면 지금 여태까지 선택했던 걸 싹 다 그냥 내리면 돼요. 군인 신분이시니까 요번 달에 한해서 저희가 군 장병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6월 달 안쪽에만 계약금이라도 걸리면 공인비를, 기본 공인비를 제외를 해드려요. 그러니까 저희가 공인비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기본 공인비가 이렇게 5만 원 들어가고요. 그리고 200만 원이 넘으면 고사양이라고 따로 비용이 들어가요.
네.
공인비는 2만 원으로 그냥 끝났던 거였죠. 100만 원대 컴퓨터를 샀다. 그러면 기본 아예 공인비 자체가 없는 거죠. 물건만 사면 그냥 조립해 드리는 거예요. 사실 QHD에 이 정도 들어가신다 그러시면 70 Ti 슈퍼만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네.
그건 참고적으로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옵션 안 만지고 그냥 하는 편이야 라고 하신다면 Ti 슈퍼도 괜찮다. 개인
문제만 안 나면 제일 싼 게.
제일 싸게. 자, 이렇게 조립을 완료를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LED하고 다 동기화가 돼 있게 설정이 됐고요. 그리고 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드웨어로 여기에 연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뒤쪽 부분인데요. 뒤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선정리 가이드, 선정리 가림막 같은 게 이렇게 함께 진행이 돼 있고요. 뭐 이렇게 스윙 도어로 이렇게 돼 있고 안쪽에 선정리 역시 깔끔하게 함께 진행을 해 드렸습니다. 허브가 함께 달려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5V RGB를 다 연동을 시켜 놨더니 지금 이렇게 버튼으로 함께 진행이 가능한 이런 상황이고요. 군 장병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저희 고고싱컴퓨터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벤트 내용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 상단 고정 게시글 보시게 되면 거기 내용 나와 있으니까 이거 참고하셔서 군복무하시는 여러분들 조금 더 화이팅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요거 배송 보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